자, 우리 같이 한번 이렇게 고백해 봅시다. 우리가 품어야 하는 마음. 우리가 품어야 하는 마음. 네, 잘 나와 있나요? 네, 우리가 품어야 하는 마음. 자, 우리 성탄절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죠? 어, 성탄절 때 우리를 설레게 하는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나를 설레게 하는 것. 아, 성탄절 때는 이것 때문에 조금 설렙니다 라는 것이 있으십니까? 많은 것들이 있을 거예요. 우리 잠깐 한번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성탄절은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아, 임마누엘 하나님을 기억하고 생각하는 날입니다. 그러나 이 의미를 떠올리는 것은 참으로 어려워요. 왜 그럴까요? 이 성탄절 당일까지 이어지는 파티도 있고, 또 연말 행사도 있고, 또 백화점 엄청나게 할인 행사를 하잖아요. 또 거기에 또 많은 마음들이 어, 쫓겨가는 것이죠. 그리고 벌써부터 성탄 선물에 어, 기대하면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가족 모임도 있고 친구 모임도 있고, 또 성탄절에 뭐가 있죠? 또 심지어는 이 여행 상품도 성탄절을 이제 빌미로 이렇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수많은 것들을 보면서 무엇을 할까 고민을 하죠. 그래서 우리 조금 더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는 이 시간에 나 자신과 우리의 소원과 또 새해 소원을 더 많이 떠올리면서 이 성탄절의 참 의미를 잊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어, 크리스마스 계획을 이 천 명의, 어, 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에게 한번 물어봤어요. 리서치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대부분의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 계획이 이런 거예요. 대부분 집에서 쉰다. 어, 쉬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가족들과 함께 보낸다. 또 친구들과 파티한다. 또, 어, 이런 것이 또 여행을 간다. 이것이 대부분이에요. 그리고 교회와 성당 같은 데 가서, 어, 예배를 하겠다라는 사람은 삼 퍼센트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그것만큼 이미 이 세상의 사람들은요, 이 성탄절에 대해서, 어, 별로 예수님을 떠올리지 않는 그런 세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탄절이 다가올 때 가장 큰 문제는 무엇이냐면 분주한 우리의 생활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더 큰 문제는 뭐냐면 외형적인, 어, 외부적인 요인들도 너무나 많이 있지만 정말 큰 문제는 내 안에 있는 거예요. 우리 내면의 그 자아가 어디를 향하고 있느냐, 무엇을 더 초점을 맞추며 살아가고 있느냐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생각하기보다 나에게 더 많은 초점을 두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래요. 성탄절은 가족과 같이 시간을 보내는 것, 그죠? 아이들과 좋은 추억을 만드는 것, 그리고 선물을 주고받는 시간들이 어, 더 많이 생각이 납니다. 이런 것들이 나쁜 것은 아니에요. 너무나 좋아요. 그런데 이런 것들에 더 많이 집중되어 있다 보니 우리는 예수님을 조금씩 잊어버리고 살아가고 있다.
그래서 성탄절을 생각하면서 와, 우리 하나님에게 예배하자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을 만나보기가 너무나 어렵다라는 것이죠. 이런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까? 지금 우리의 마음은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그런 우리들을 향하여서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말씀을 같이 한번 힘있게 큰 소리로 읽어봅시다. 자, 시작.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은 무엇일까? 어, 첫 번째입니다. 우리 성탄절을 생각하면서 어, 이렇게 마음을 품고 살아가야 합니다. 자, 우리 첫 번째 우리 같이 한번 고백을 해봅시다. 어, 우리가 품어야 할, 우리가 품어야 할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은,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은 겸손입니다. 자, 우리 큰 목소리로 이것을 선포해야 이것이 내 것이 돼요. 자, 우리 <laughs> 힘을 내서 한 번 더 같이 해봅시다. 시작. 우리가 품어야 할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은 겸손입니다. 겸손입니다. 어, 우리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어, 우리 다들 비행기를 타보셨죠? 예. 근데 비행기를 타면서 이제 대기실에 이렇게 기다리고 있어요. 어, 보딩 시간을 기다리고 있죠. 근데 어, 우리는 어떻게 그 비행기를 탑니까? 먼저 이렇게 아, 이제 시간이 됐습니다. 어, 빨리 탑승해 주세요라고 하면 어, 그 비행기 대기실에서 기다렸다가, 어, 기다렸다가 어, 가장 나중에 타는 스타일이십니까? 아니면 이제 기, 어, 이제 빨리 타세요 하면 이제 줄을 막 서서 어, 이렇게 줄을 서서 타는 스타일이십니까? 그러나 이 둘 모두 해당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뭐냐면 일 등석 탑승객, 그리고 어린 아기를 데리고 있는 어, 분들이 있으면 바로 비행기에 탑승할. 일 등석은 넓은 공간이 있죠. 그리고 어, 평안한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일반석보다 더 이렇게 풍성한 어, 기내식 음식을 받을 수가 있겠죠. 자, 만약에 일반석을 예약을 했지만 그 이제 스튜어디스가 갑자기 일 등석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주겠습니다 라고 하면 이것을 거절할 사람이 있을까요? 어, 아무도 거절하지 않고 바로 그 일 등석으로 가고 싶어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와 다르게 나의 그 일 등석을 포기하고 일반석의 그 가장 뒷자리, 어, 화장실 옆자리 거기에 앉으라고 하면 누가 그 일 등석을 포기하고 가장 뒷좌석으로 갈 사람이 있을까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던 일을 비교할 수는 없지만 예수님께서는요, 우리와 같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많은 것들을 포기하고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조금 생각할 수 있어요. 모든 권리, 모든 자리, 모든 능력을 다 내려놓고 이곳에 오신 것이죠. 다른 사람을 위해서 자신의 모든 권리와 자신의 평안함을 포기한 사람들을 만나보신 적 있으십니까? 그런 분들을 보면 우리는 어떤 생각이 듭니까? 어, 우리 얼마 전에 장영배, 김사랑 선교사님 왔다 가셨죠. 그런데 그분들이 이 한국 땅에서 그냥 치과 의사 하면서 평안하게 살아갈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그것을 포기하고 그 어려운 레바논, 레바논 땅으로 가서 주의 복음을 전한다는 것, 우리가 많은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성경은 그래서 예수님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우리에게 전달해주고 있어요. 우리 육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아멘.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은 무엇을 버리셨다고 하고 있습니까? 육 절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은 누구예요? 하나님의 본체셨다. 하나님의 본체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신약 성경에서는요, 여기에서만 하나님의 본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헬라어로 모르페라고 하죠. 이 모르페는요, 본질이라는 뜻입니다. 본질. 우리가 본질이라고 하면 뭔가 좀 어렵게 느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조금 쉽게 한번 살펴봅시다. 본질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것이 이것이 될 수 있도록, 어떤 것이, 어떤 물건이, 어떤 형체가 이것이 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없어서는 안 되는 특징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본질이라는 거, 우리가 라면을 한번 떠올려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라면의 본질이 뭐예요? 라면의 본질이 뭡니까? 어, 만약에 라면을 이렇게 만드는데, 끓이는데 거기에 건더기 스프를 넣지 않았어요. 그러면 이것이 라면이 아닐까요? 라면이죠. 그죠? 그리고 어, 라면을 이렇게 끓이는데 국물이 없는 거예요. 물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 볶음 라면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이것은 라면일까요? 아닐까요? 당연히 라면이죠. 그죠? 라면의 본질은 뭐냐면 이 라면이라고 하는 이 면발이 본질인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형태로든 만들어도 이것은 라면이 되는 것이죠. 학교의 본질은 뭘까요? 학교의 본질. 건물일까요? 아, 학교 건물을 지었으니까 이게 학교다. 이게 학교일까요? 책상과 의자가 학교에 없으면 그것은 학교가 아닐까요? 학교에 교과서가 없어요. 학교가 아닐까요? 무엇입니까? 학교의 가장 중요한 것은 선생님과 뭐예요? 학생이에요. 선생님과 학생이 있으면 그곳은 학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인간과 사물이 다른 이유는 무엇이냐면 모양만 다르다고 해서 다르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하나님의 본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요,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본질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그 자체이시다.
그런 예수님께서 우리 곁으로 오셨다는 것은요, 엄청난 사건이에요. 엄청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 곁으로 오셨어요. 하나님이 사람으로 오셨어요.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바로 이 의미가 이것입니다. 우리 더 알아가 봅시다. 예수님은요, 이 땅에 오셔서 대기업의 씨이오나 국회의원으로 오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렇게 살아가지 않으셨어요. 우리 칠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예수님은 비우셨습니다. 자기 자신을 내려놓으셨습니다. 종의 모습으로 사람으로 오셨어요. 이것보다 겸손한 표현이 있을까요? 자, 보십시오. 하나님의 아들이시잖아요. 그런데 뭐로 오셨습니까? 갓난아기로 오셨어요. 아기로 오셨어요. 아기는요, 돌봄을 받아야 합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의 손에 돌봄을 받아야 하는 거예요. 의지해야 합니다. 보살펴줘야 하죠. 사랑받으며 자라가시, 자라가셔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입니다. 자, 성인으로 오셨을 때는 어떻게 됐습니까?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습니다. 선생님이 학생들의 발을 씻겨주는 것과 같은 것이죠. 손가락질을 받았어요. 욕을 당했습니다. 채찍에 맞습니다. 못이 박히는 그 상황 가운데서도 이 모습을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도대체 왜 그러셨을까? 왜 이런 고통을 당하시면서 사람으로 오셔야 했을까요? 자, 마태복음 십 장 사십오 절 말씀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십 장 사십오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사도 바울도 고린도전서 구 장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더 읽어봅시다. 내 상이 무엇이냐? 내가 복음 전할 때에 값없이 전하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게 있는 권리를 다 쓰지 아니하는 이것이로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아멘. 우리는 모두 권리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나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종의 모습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셨다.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면서 구원하시기 위해 이곳에 오셨다. 예수님과 사도 바울처럼 우리도 또한 그렇게 내려놓아야 할 것이 어떤 모습일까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내가 누릴 수 있는 당연한 권리를 포기하는 것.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최고의 겸손이시죠. 성탄절을 바라보면서 우리도 예수님의 그 겸손을 닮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예수님의 그 겸손은요, 이제 어디로 이어지느냐? 자, 두 번째입니다. 우리 성탄절을 생각하면서 이렇게 한번 해봐야 합니다. 자, 같이 한번 선포해 볼까요? 우리가 품어야 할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은 바로 순종입니다. 순종입니다. 자, 우리 팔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자, 시작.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어, 기억 전달자라는 소설이 있어요. 근데 이 소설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뭐냐면 모든 것이 다 통제되어 있는 세상이에요. 행복을 위해서 모든 사람의 감정을 제어해버리고, 그리고 똑같은 가족, 똑같은 배움, 똑같은 성장을 하는 그런 마을에서 살아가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도 이런 세상에서 살아간다고 생각을 해보면 과연 행복할 수 있을까요? 우리의 감정, 우리의 모든 삶의 패턴이 다 제어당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사람으로 오셨을 때에 그 감정이 제어당하고 오셨을까요? 아무 감정 없이, 아무 느낌 없이 이 땅 가운데 오셨을까요? 그런 분이 아니셨다. 자, 우리 팔 절 말씀을 보니 뭐라고 하시냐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는데, 우리 가운데 오셨는데 어떻게 오셨느냐? 자기를 낮추고 오셨다. 여기에서 자기를 낮추었다라는 것은요, 비하시키다, 어, 비굴하게 만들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모습까지 낮아지신 거예요. 가장 비참한 모습으로 하나님이 보시기에, 그 신적인 하나님이 보시기에 가장 비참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죽기까지 복종하셨다. 예수님께서 사람이 느끼는 감정이 없다면, 유혹과 두려움이 없었다면요, 이런 말씀을 기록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죽기까지 복종하셨다. 감정이 없는데 복종할 필요가 있을까요? 그냥 하면 되잖아요. 그죠? 그러나 그것이 아니었다. 예수님도 우리와 똑같이 두려워하셨다. 유혹도 있으셨다. 눈물도 흘리셨습니다. 예수님도 삶의 문제를 가지고 있었어요. 고난도 있었습니다. 그냥 아무렇지 않게 이 세상을 살아가시는 분이 아니셨어요. 우리가 겪는 이 갈등도 예수님은 겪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매 순간 예수님은요, 가장 올바른 순간을 선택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순종이라고 고백합니다. 이렇게 우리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두 개의 버튼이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하나는요, 죽음이라는 버튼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는 생명이라는 버튼입니다. 자, 이 두 가지의 버튼이 있다면 우리는 어떤 버튼을 선...
어떤 버튼 선택할 거예요? 죽음을 선택할 거예요? 생명을 선택할 거예요? 죽음 버튼을 누르면 우리가 죽어요. 생명 버튼을 누르면 우리가 살아요. 어떤 버튼을 누르겠습니까? <laughs> 그쵸? 당연히 우리는 생명 버튼을 누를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에 조건을 하나 더 달아봅시다. 어떤 조건이면 이거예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버튼을 누르겠습니까? 죽음을 누르겠습니까? 생명을 누르겠습니까? 자, 고민되시죠? 지금 갈등이 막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죠? 어떤 버튼을 누를 수 있을까요? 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명령이 있다고 할지라도 죽음 버튼이 아니라 생명 버튼을 누를 것입니다. 그렇겠죠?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요, 이 죽음이라는 버튼을 누르신 거예요. 이 버튼 앞에서 우리와 같이 고뇌하시는 거예요. 근심하시고 걱정하셨습니다. 다른 길, 다른 버튼을 주세요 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까지 하셨습니다. 자, 우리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 말씀으로 한번 확인해 봅시다. 자, 시작. 조금 나아가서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자, 여기에서 더 나아가서 누가복음 말씀을 보면요, 예수님이 얼마나 이 사건을 앞에 두고 간절히 기도했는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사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예수님의 마음이 느껴지십니까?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얼마나 큰 그런 고뇌가 있었을까요? 예수님도 쉽지 않은 선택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그 크신 계획을 위하여서 십자가로 당당히 걸어가시는 것을 선택하셨습니다. 순종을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그 모든 일생은요, 갓난아이로 태어났을 때부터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까지 순종의 삶을 살아가신 것입니다. 우리에게 선택의 버튼이 주어졌을 때 그것이 죽음과 삶을 선택하는 그런 버튼이 아니라고 할지라도 그런 고뇌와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는 그러한 순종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예수님의 겸손은요, 순종으로 이어졌을 때 우리를 구원하시는 사랑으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겸손과 순종은요, 다음과 같은 역사를 만들어갑니다. 자, 우리 빌립보서 구 절에서 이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우리가 성경을 읽어볼 때요, 이러므로, 그러므로, 또 그 뒤에 이어지는 이런 접속사들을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 다음으로 나오는 말씀들이 정말 중요한 말씀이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의 낮아지시는 그 겸손과 십자가 앞에서의 그 순종으로 인하여서 오늘 방금 읽었던 이 말씀의 뒤에 일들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어떤 일이었을까요? 우리가 지난주에 이사야 말씀을 통하여서 메시아가 이 땅에 왕으로 오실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서 알게 되었었죠. 자, 그런데 오늘 말씀에 뭐라고 할까요? 자, 이러므로라고 말씀합니다. 이제 누가 일을 시작하십니까? 하나님이 이제 시작을 하십니다. 하나님이 이제 주도해 나가시는 거예요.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해주신 두 가지의 일입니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다. 이 세상 가운데서 가장 뛰어난 이름을 주셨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하늘과 땅 그리고 땅 아래에 있는 자들이 예수님께 무릎을 꿇게 만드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가장 낮은 곳으로 오셨잖아요. 가장 비참한 모습으로 가장 낮은 곳으로 오신 그 아기 예수님이 이제는 그 모든 일을 겪고 난 이후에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가장 뛰어난 이름, 가장 뛰어난 왕으로 세워주신 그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자, 우리 앞에 화면을 하나 볼까요? 지도를 하나 살펴봅시다. 이 지도를 한번 보면 어떤 느낌이 듭니까? 자, 이 지도가 틀렸어요? 맞았어요? 틀린 그림이에요? 맞은 그림이에요? 어때요? 우리 친구들 어떤 그림입니까? 맞아요? 틀렸어요? 우리가 평소에 보던 그 지도와 조금 다르죠? 그죠? 지도가 거꾸로 되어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 해양수산부가 지금 이제 어, 이렇게 배포하고 있는 지도예요. 근데 이 지도를 가만히 보면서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하냐면, 왜 이 지도는 우리가 딱 봤을 때 어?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먼저 들지 않았습니까? 이상한데? 라는 생각이 먼저 들지 않았습니까? 지구는 둥글어요. 원래는 위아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요, 북쪽을 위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북쪽이 위라고 생각하고 있죠. 우리의 모든 생각은 당연히 이와 반대로 되어 있는, 이 그림과 반대로 되어 있는 지도를 생각해야 돼요. 그죠? 왜 북쪽이 위로 갔을까요? 왜 북쪽이 위로 갔을까요?
그것은 옛 유럽의 힘이 있는 나라들이 다 이 세상을 다스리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모든 힘 있는 나라들이 어디에 있었어요? 북쪽에 있었어요. 그래서 이 북쪽에 있는 나라들을 먼저 위로 그리고 밑으로 힘이 없는 나라들을 밑에 그렸습니다. 그래서 북쪽을 위로 만든 것이죠. 모두 권력이 강한 쪽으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일은 어떤 일이냐면 이 지도를 거꾸로 만드는 일이었어요. 사람들의 관습과 전통과 고정관념, 이 모든 것들을 바꾸어 놓는 일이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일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은요, 우리의 머릿속에 그 지도를 바꾸는 일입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믿으십니까? 성탄절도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세상의 지도를 바꾸는 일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냥 매년 흘러가는 그런 성탄절이 아니에요. 우리는 이 세상 가운데 예수님이 오셨던 그 놀라운 역사를 전하고 바꾸는 일을 함께 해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자, 너무나 가슴 아픈 일들이 지금 이 세상 가운데서 일어나고 있어요. 자, 우리 한번 이렇게 인사 한번 해볼까요? 메리 크리스마스 하고 한번 우리 미리 좀 인사를 해봅시다. 메리 크리스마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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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나 좋잖아요. 그런데 메리 크리스마스 하고 인사하는 이 일이 없어질 수 있습니다. 못할 수 있어요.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미국의 일부 지역에서는요, 이렇게 인사를 못한다고 해요. 왜냐하면 종교의 자유를 억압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어떤 쇼핑몰은 이렇게 인사해요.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인사를 못하니까 어, 해피 홀리데이 이렇게 인사를 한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날이 점점 사라질 수 있는 거예요. 이 모든 것들은 우리가 그리고 교회가 예수님의 마음을 잘 전하지 못해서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온전히 잘 감당하지 못해서입니다. 그래서 세상이 조금씩 이렇게 변해가고 있어요. 예수님을 잃어버리고 있습니다. 자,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말씀을 우리 한 번 더 힘있게 읽어봅시다. 자, 시작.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그분의 삶을 본받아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근데 우리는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겸손하게 나를 낮추고 순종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며 이 세상을 바꾸어 나가야 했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 모습이, 야, 우리가 이 모습이 너무나 부족했다. 그러므로 성탄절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품어야 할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은 나 혼자 하는 것이 아니에요. 어, 나 혼자 변화하는 것도 너무나 좋아요. 그런데 이것을 나 혼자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언제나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건요, 혼자 하지 마라. 함께 해라. 함께 공동체가 해나고 함께 교회로서 해나가야 한다. 함께 해라.
빌립보서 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오늘 이 말씀들을 우리가 본문 말씀을 읽었지만 그 말씀이 있기 전에 이 말씀이 있었습니다. 우리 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자, 시작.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어떻게 한 마음을 품을 수 있을까요? 우리 수레바퀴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앞에 그림을 보면 수레바퀴가 있죠. 그런데 이 수레바퀴를 보면요, 어, 이 바퀴가 튼튼하게 잘 굴러가기 위해서는요, 이 동그란 부분만 있으면 금방 부서져요. 그래서 이것을 지탱해 주는 것이 이 많은 살들이 같이 연-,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연결되기 위해서, 이 살들이 만나기 위해서는요, 중심에서 만나야 되잖아요. 그죠? 중심에서 만나야 합니다. 그래서 바깥에서부터, 바깥에서부터 가운데로 이렇게 와야 가-, 만날 수가 있는 것이죠. 바퀴살들이 만나는 방법은 중심을 향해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심에 가까워질수록 우리는 서로 서로가 더 가까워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중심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는 무엇을 중심으로 만나야 할까요? 우리는 어떻게 하나가 되어야 할까요? 바로 예수님을 통하여서 그 중심이신 예수님을 붙들면서 그분에게 가까이 가면서 우리도 가까이 뭉쳐져야 하는 것이죠. 성탄절은 예수님께 나아가는 날이에요. 우리의 중심인 예수님에게 가까워지는 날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마음을 품고 세상을 향해 나아가서 겸손과 순종으로 세상을 변화시켜 나가는 것이죠. 자, 우리가 성탄절을 기다리며 우리가 준비해야 할 마음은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이 구절을 같이 한번 읽고, 어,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앞에 같이 보시면서 같이 읽겠습니다. 자, 시작. 예수님의 겸손과 순종은 우리가 품어야 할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입니다. 아멘. 자, 우리가 이것을 품고 같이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